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정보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찡비입니다.
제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제이 백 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제이 백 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제이 백 일 동안 열심히 건강하게 라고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축하! 저 커, 커튼 역할 하시는 분.
빨리 나 까치발 들고 너무 힘들어.
아, 알았어요. 제이 아빠 힘들대. 뒤에 서 계시잖아. 아우, 예뻐라. 제 이거 할머니 선물.
팔찌 껴야 되는데 끼고 끼고 찍어야 되는데.
할머니 선물. 할머니 선물. 할머니가 껴주세요. 할머니 선물.
이쪽에다 낄까?
그래.
보이는 데다가 낄까?
할머니가 선물 주셨어요. 우와.
아, 아이고 우리 공주님 너무 이쁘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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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여기 여기
아, 어, 정말 이쁘다 우리 제이.
됐다 여기 됐어 저기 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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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지.
<laughs>
제이야.
아유.
아, 제이야, 제이야.
아, <laughs> 머리 좀 올려줄까?
아, 제가 올려줄게요. 제가 올려줄게요.
이렇게 짜짜짜짜.
제가 올려줄게요. 제가 올려줄게요.
와, 그렇게 위에다 하니까 더 예뻐요.
어때요? 더 예뻐요?
네, 아유, 아유 예뻐라, 우리 재이. 아유 예뻐라.
너무 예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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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자다 깨가지고.
너무 예뻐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사랑스러워요. 너무 우리 공주님 예뻐요.
오, 이 꽃이에요.
맞아요, 꽃이에요.
아.
봄이 되면은 우리 제이랑 같이 봄나들이 다닐 생각에 벌써부터 설렙니다. 무게 감소 아기띠 아이엔젤 닥터 다이얼 플러스 올인원 아기띠. 보통 아기띠를 오래 하고 있으면 허리나 어깨가 굉장히 아프잖아요. 다이얼을 돌리면 무게가 무려 오십사 점 일 퍼센트가 감소됩니다. 백 서포트로 어깨 하중도 분산해서 어깨에 부담이 없어요.
재이가 태어나고 백 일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백 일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음, 고생했어요.
자, 짠.
아, 다홍이, 다홍이 컵이잖아.
탄산수, 다홍이컵.
다홍이 컵.
나는 이제 딱 임신하고 애 낳고 출산까지만 하면 난 이제 완전 자유롭다. 어? 난 끝이다. 이제 이제 다이어트도 하고 바로 이제 어? 나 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다이어트 무슨.
근데, 근데 잠잘 시간도 없을 줄이라고는 난 상상도 못했어 정말.
아유. 그리고 모유 수유를 해야 되니까 먹, 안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모유수유도 아, 또 얘기하자면 길지.
그러니까, 음,
내가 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일주일이나 입원을 했지. 내가 아파서 수유를 못한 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나는 마를 때까지 하겠다. 조리원에서도 뭐 몸 회복 안 되니까 잘 안 되다가 집에 와서 하루 종일 물렸잖아. 그때부터는 확실히 직수라고 하죠.
음,
근데 계속 물리니까 조금, 어, 잘 나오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백 일까지 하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 제가 염증 수치가 예전에 피검사했을 때 십육 점 칠까지 올라갔었던 거거든요.
나와. 보통이 일반적인 게 영 점대가 평균인데,
그래서 영 점대가 평균이고 정상이고, 이렇게 몸 전체가 이게 염증 덩어리면 살이 안 빠진다. 절대 안 빠진다. 그러니까 염증부터 잡자 해서 항염 음식들 이제 좀 챙겨 먹기 시작했고, 킬로 중에 그럼 이십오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남은 거지.
음, 몇 킬로 남았어? 한 이십, 한,
근데 오십까지는 다시 못할 것 같고 한 오십오 목표로
아유, 아유, 여보, 오십오면은, 아유, 그럼,
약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건강을 위해서. 음, 건강을 위해서. 앨범들을 한번 봅시다. 이거 여보 알지?
아유.
너를 처음 알게 된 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일. 이때 임신한 거 처음 알았구나. 일월 이십팔일에.
우리가 그 전에 크리스마스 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오일 다 여보 아파가지고 복수 차가지고 뒹굴고 아파서 막 꼼짝도 못했던 기억나?
어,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아니 여보가 아파가지고 뒹굴었다니까 이 복수가 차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난자 채취를 많이 해가지고.
그 이후에 한 달 후에 착상이 된 거야.
배가 임산부처럼 빵빵해졌어.
우리가
아유, 이게 무슨 난리냐.
아휴.
두 줄이 나왔습니다. 진짜 수다부부 생애 첫 두 줄이에요.
삼십사에서 사십칠이니까 doubling이 안 된 거야.
더블링 안 됐어. 남편이랑 껴안고 한참 울었다.
매일 두세 개 배주사 맞고 난자 채취 고생 많았다.
우리 부부는 결혼 이후 기쁜 일이 좋은 일이 없었기에 이제는 하나 좋은 일, 행복한 일 생길 줄 알았다. 마음의 정리 그리고 포기 이렇게 써놨네. 점점점.
아,
그런데 이거 봐봐. 이, 이게 기적이
이거 읽으면 안 된다. 이거 우리 눈물, 눈물 포인트야, 눈물 포인트.
이월 오일, 이월 오일 피검사 수치 백십오. 야, 여기서 더블유 이때 그러니까 제이가 이월 오일, 그러니까 요 사이에 이월 이일부터 이월 오일 사이에 완벽하게 착상을 한 거야. 초음파 이거 봐봐.
아, 오 주, 육 주.
초음파 이거 콩알 말한 게 조금씩 커지는 거야. 봐봐.
그니까 세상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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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이, 이때 심장 이 안에 조그만 거에 심장이 있었대.
그니까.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 이때가 칠 주 때야.
음.
심장 박동 백사십육으로.
백삼에서 백사십육.
제이, 아, 전보가 고마워.
와, 전보가 고마워. 젤리곰이다, 젤리곰.
어. 이때 하트 모양 됐었어, 전복이. 팔 주에.
그니까.
칠 일 만에 이 센티미터 가까이 컸대.
구 주 정도 됐을 때 진짜 안심했지. 사실 팔 주까지는 혹시나 잘못될까봐 너무 걱정이 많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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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부터 손발 만들기 시작했어.
그래서 제가 팔 주까지 그냥 누워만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엄청 먹고 다섯 끼씩 먹고 막 누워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살이 찌죠.
음.
네, 팔 주까지 엄청 그렇게 지내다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데 너무 걱정돼서 난임병원을 졸업하며 어, 시험과 일 차 만에 찾아와준 고마운 아기.
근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데. 이때 졸업했구나, 십 주에.
삼 개월 동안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었지만 건강하게 졸업시켜준 아기 덕분에 그동안 고생이 싹 씻긴다.
아, 진짜.
무사히.
건강하게 <laughs> 태어나기만을 손꼽아 바란다. 태어나면 정말 최선을 다해 너를 행복하게 해줄게. 그리고 너는 대한민국을 넘어 빛나는 존재가 될 거야. 여보 이렇게 썼어요? 아무 걱정하지 마. 다 만들어줄게. 그나저나 아빠가 너 많이 기다린다. <laughs> 벌써 바보 중 딸바보 예약이요. 이렇게 썼어. <laughs>
아유, 우리 육아하다가 힘들 때 이거 봐야 돼.
음, 음.
어, 그래야 이제 다시 이제 마음 다잡고 이제.
아, 오늘 잘 봤네, 이거. 음.
아, 십삼 주, 십오 주, 십오 주에 성별 나왔네.
아이고.
아, 진짜 이때 세상에나 남편의 평생 소원이었던 딸이라니.
아, 십오 주에. 세상에, 진짜.
감격 그 자체. <laughs>
진짜. 아유.
시월 십일 예정일이 지났다. <laughs> 자, 경부 길이가 짧아지지 않았다. 우리 전복이는 내려왔는데 미안. 사십일 주 가까이 되어서 제왕. 오히려 전복이가 나올 때 편할 거다. 엄마는 생애 첫 수술 떨려. 아, 진짜. 전복이 만남까지 디데이 일. 드디어 그날이 왔다. 오늘까지 수술 전 최후의 만찬으로 남편 손잡고 한남동 맛집부터 햄버거까지, 햄버거까지 먹었어 우리 이때?
햄버거도 먹었어?
아, 그러니까 구십에 애를 낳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맛집 갔다가 또 햄버거 먹은 거야?
어, 이거는, 와. 여, 여보, 이거는 누렸는데? 어? 이게, 이게 어떤 살에 대한 면책 기간이기 때문에 누렸어, 여보가.
어, 어, 어. 그니까 누렸네, 누렸네.
먹고 싶은 걸 다 먹었네.
어, 전복이를 최대한 건강하게 키우고 만나는 것이라 걱정이 없다. 근데 건강하게 키워지긴 했어요. 영양분이 넘쳐났거든요.
아, 진짜 건강하지.
디데이 원 토실토실 내세포. 이거 지금 토실토실한 거 봐.
요때, 요때도, 와, 지금이야.
어, 지금 얼굴 이렇게 찌부됐을 때 모습이랑 똑같아.
지금이야. 어, 딱 똑같아.
어, 아유.
아,
아니 근데 얘는 어떻게 생후 일주일에 이렇게 눈을 또랑또랑하게 떴을까?
그러니까.
쟤는.
이때가 일주일 됐을 때야.
이거 봐봐. 생후 일주일 차에 어떻게 이러냐고. 생후 삼십칠 일 차인데 막, 막 날아라 날아라 고개를 막 이렇게 막 뻣뻣하게 세우고 막 그랬다니까.
이때 보조개 발견했어.
맞아. 보조개, 보조개도 발견하고.
엄바 보조개. 어, 이 쌍꺼풀이 양쪽이 다 이렇게 이때 나왔었네.
어, 어, 생겼다.
지금은, 음, 맞아.
어, 한쪽만 있고 지금은 또 나왔다 없어졌다 나왔다 없어졌다. 애, 애기 때는 다 그렇대.
음.
어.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
<laughs>
<laughs> 이거 일본 고양이가 이러고 있거든? 아, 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일월 이십일일 백 일 동안 건강하게 자라줘서 너무 고마워.
음.
앞으로도 무병장수하자. 사랑해. 아빠랑 세계 디즈, 디즈니랜드 다 다니자. 아빠가. <laughs> 천재이, 매력제이, 인기제이, 박재이. <laughs> 행운만 가득해라.
행복하자, 꼭.
아, 고생했다, 여보.
음, 고생했어, 여보. 아유, 진짜, 진짜 고생했다. 아, 전우다, 전우. 아, 진짜 고생했다.